이겼다!
션. 자, 누가 너 너 너 너 이렇게만 오면 되나?
표정으로 가을을 감싸보는 게.
이긴 사람끼리?
자, 어, 이긴 사람끼리 이제 일 등을 해서 요놈 이제 꽃동안 이제 요거 신게.
나 꼴등하고 싶어.
아니 꽃도 아.
키친타올. 꼴등 키친타올.
엄마 저거 하나만 줘.
아닌데? 키친.
자, 자.
이걸로 뭐예요?
아니야, 아직 아니래.
뭐예요?
멜론.
가위바위보해서 일 등 한 사람이 골라가기 하고다.
바이바이.
엥.
그렇지?
그래요.
응, 먹어.
그래.
엄마. 어.
오, 우리는 좋은 걸 안 샀어.
많이 넣었어.
이, 있는 놈이야.
유튜브에다 올려.
들고 있어.
솔직히
자,
예.
말해서.
아, 이거 있는 것도 좋지.
자, 야, 빨리 해.
자, 앵자 이셔, 앵자 엄마,
있는 놈이야.
앵짜 이샤이.
응,
앵자.
앵지 엄마가 이- 얘 유튜브 촬영할게.
아니야. 어, 어,
어.
음.
자,
나,
가, 가차이 와, 이 너 머린 게.
성혁이 앵전.
누구랑?
응,
파이팅!
나랑 이렇게 네 명?
이, 어, 어.
박성혁 화이팅!
아니, 아니,
야, 이렇게.
아니지, 아니 식구별로잖아, 식구별로.
오빠랑, 어,
음.
식구별로인 게 가만 있어봐.
이난이하고 너하고,
이 이 집 너, 너가 야 너가 너
뭐야 이게 일등
아, 빠져야요.
야 이거 아니 그게 네가 저기 여기 저 저
싸우듯이 하지 마.
아,
유튜브에 올릴 거니까.
삼촌 삼촌 아 그래서 아 유튜브니까요.
대역이야.
그래가지고
<laughs> 어머나 세상에 화목해라
이제 나오구만.
어, 그렇게 해야지.
세상에. 어 자, 여기
싸납게 하지 말고.
구독과 좋아요.
여기 형 여기 큰, 저, 큰
자,
예.
회사님 대신.
이번에 일 등이
아이고 오케이 아이고 자 앵자 앵자 자 앵자 이션.
어, 알았어, 엄마 가만있어. 자,
파이팅!
두한이,
나이스.
어 인정 인정.
오.
두한이
아니야.
네 거야 네 거야.
오겠지.
어, 나이스.
아 일 등
두한이 오야지.
제가 제 제가 짰네.
대신에 대신 대신.
엄마 가만히 있어. 저거 촬영하는.
자 앵자 이션. 예.
이런 때 행제.
와!
졌어.
나 이거 꼴찌.
졌어 졌어.
아니야.
꼴찌 그거 꼴찌 아 꼴찌 맞아.
아니란 게, 아니,
아니래야.
아니 아니야
여기,
아니야.
그러면 됐어.
수혜.
아니.
<laughs> 아니라.
앵자 이션. 예.
아니야.
아, 성혁이, 성혁이 이 등, 이 등 골라.
골라 골라. 잘 풀리는 걸로. 아, 난 잘 풀리는 것이 좋더라고.
이, 이, 이런 거 가지가.
아이.
아니, 내비둬, 엄마.
야, 그 네가 원하는 거 가져가.
이게 뭐야?
자,
키친타올이야?
아니야?
앵자 이션.
응.
아니, 뭐,
아 이거 이거 가져 이거.
우리 지금 나 집에다가 놔야 돼.
두한이.
집에 있잖아.
아니 형이 이거 아니
타올 가져가라고.
아니란 게.
아니라니까, 뭐 얘가 대신 하고
닦을 수 있어.
대신이니까.
있어.
떨어졌지?
야, 웃으면서 저
어?
아직
엄마
유튜브 하기.
저거 큰 걸 하나 처먹어다가 그
유튜브 못 올리겠다, 엄마 때문에.
됐어.
나는
똑같아요.
어, 어떤 놈이 크냐면 이놈이 커.
아니야, 그리고 이거 임대환 하나, 우리 집 하나 가져가면 끝나.
응, 됐어. 음. 끝.
자, 웃으면서 엄마.
정말 가식적이다 유튜브.
근데 너무나 짜고 하는 거지. 자연스럽게 좀 하려고 했더니 어떻게.
예.